자, 오늘 작업이 끝났네요.
예, 고생하셨습니다, 그동안.
한 몇 번 하신 거죠? 기억 안 나시죠?
요번이 일곱 번째인가 그런 것 같은데요.
일곱 번째?
예.
한 몇 번째부터 좀 약간 좀 괜찮아 보이시던가요?
점 찍는 거 말고 컬링 할 때 그 첫 번째 말고 두 번째부터는 아, 이제 본격적으로 나오는구나.
음, 컬링 그릴 때. 아, 보기 나오는.
컬링 첫 번째 할 때는 뭐라 그러지? 모자 써야 될 정도였고요.
아, 그렇죠.
예. 근데 그냥, 그냥 갔거든요, 가기는.
예.
근데 두 번째부터는 아, 이 정도면 이제 본격적으로 괜찮구나 생각이 들었죠. 예, 예.
아, 따님한테는 언제 공개하셨어요? 아, 머리를 계속 따님 보시긴 보셨겠군요.
예, 작은 딸은 이제 계속 봤고요. 큰 딸은 다른 데 있어가지고 거의 그 무렵에 봤죠. 두 번째 할, 컬링 할 때부터 봤을 거예요.
아, 언제부터 좀 마음에 든다고 하던가요? 따님도.
작은 딸은 볼 때마다 자연스럽다 계속 그 소리를 했고요. 큰 딸은 이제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괜찮다고 얘기를 했죠.
아, 그때 상담 오셨을 때 큰 따님이었어요?
작은 딸이요. 그게 작은 딸.
작은 따님이었어요?
예, 그게 작은 딸이에요.
아, 그렇게 안 뵀는데 <laughs> 거기도 큰 따님이 있었어요?
<laughs> 예.
야, 근데 작은 따님이 이거 어떻게 아셨다고 하셨죠?
그러니까 이게 처음에는 제가 농담식으로 다 그냥 어디 문신하는 데 가서 점이라도 찍어달라 해야겠다. 농담으로 얘기한 거 저는 이런 게 있는 줄 몰랐으니까. 그래서 그랬더니 딸내미가 처음에는 그냥 두피 문신하는 데가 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도 찾아보고 딸내미도 찾아봤었는데 대표님 그 사진이 있는 거더라고요. 그런데 이게 제일 마음에 든다고 거기 한번 가보자. 난 솔직히 말해서 이 서울 쪽에 오는 건 약간 차도 주차하기도 힘들고 그래서 야, 서울 말고는 없냐 그랬더니 그래도 서울로 가야 된다고 강남 쪽으로 무조건 가야 된다.
엄청 강남을 가는데.
예.
<laughs> 따님이 제대로 효도한 것 같아요.
예. 딸내미가 그더라, 그러더라고요. 이런 거 하는 사람 많은데 이게 다 그, 그분한테 다 배운 사람인 것 같아. 그래서 우리가 제대로 찾은 것 같아. 나중에 그 소리를 한번 하더라고요. 그래서 야, 너 고생했다 내가 얘기를 했죠. <laughs>
아, 따님이 내가 봤을 때 서치 능력이 <laughs> 정말 탑인 것 같아요.
예, 예. 뭐 요즘 애들 뭐 핸드폰 다루는 거야 뭐 많이 몰랐네.
야, 그걸 다 찾아 찾아서 했구나.
예, 예, 예.
이게 정말 가족이니까 가능한 것 같아요.
그렇죠.
진짜 아버지니까 제대로 해드리려고 그거 진짜 찾아봐야지 저희 거 많이 찾거든요.
아무래도 그렇죠. 예, 예, 예.
제가 이렇게 막 광고를 막 유달리 한 게 없어가지고, 야,
그래서 저는 처음에는 병원 쪽을 많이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성형외과 쪽으로 가야 되나. 저도 이제 해본 적이 없고 그러니까 사전 지식이 없으니까 그 소리를 했었는데 딸내미 그 소리를 하더라고요. 이거는 아픈 게 아니니까 문신하는 쪽으로 가야 되지 않겠냐. 그 소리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생각해보니까 그게 맞는 소리예요. 아파서 무슨 가는 게 아니니까 기능보다는 기술이 더 필요한 것 같더라고요.
따님이 제가 봤을 때 효녀 심청이네요.
네. <laughs>
야, 정말 어떻게, 그것도 정말 따님이 그걸 알고 찾은 거예요.
네. 그러니까요.
왜냐면 이건 어쨌든 미적인 거잖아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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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진짜 아파서 뭐 치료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아마 그 부분을 아마 따님이 진짜 깊이 생각하고 하신 것 같아요.
예, 예, 예. 두고두고 다니면, 다니면서 생각하기에 이쪽으로 오길 잘했다는 생각이 계속 들었거든요.
근데 전 처음 뵀을 때부터 아, 이렇게 하고 싶었던 디자인이 있었거든요.
예. 예, 예.
딱 보자마자 뭔가 남성스럽고 두상이 이쁘고 야, 이렇게 하면 이쁘겠다는 그대로 나와서 좀 너무 흡족해요, 사실은.
아, 감사합니다.
이제 제일 먼저 하시고 싶으신 게 뭐예요? 만약 머리 다 완성되고 나서?
선글라스를 하나 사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대표님 사진 찍, 찍혀 있는 걸 보니까 제가 별로 써본 적이 없거든요. 좀 불편하기도 했고, 선글라스부터 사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선글라스도 선글라스지만 평소에 안경을 또 한번 이렇게 또 구비하신 것도 되게 좋아요.
예. 아, 그래요?
왜냐면 워낙 골격이 이쁘셔가지고 안경을 쓰면 약간 되게 남성스러운 지적인 느낌 들 것 같고, 지금 선글라스 끼면 완전히 외국 사람이에요. 너무 골격이 이뻐요.
감사합니다. 어쨌든.
아, 그리고 이제 야, 이제 코로나 때문에 지금 어디 나가실 수가 없겠구나. 내년 정도, 내후년 정도 되면 바다 같은 데 가면 기분이 그렇게 좋아요.
예, 예.
제가 제일 하고 싶었던 게 바다에서 노는 거였거든요. 머리 때문에 제가 진짜 바다 구경을 거의 해본 적 없어요. 인생이 길지가 않은데 제일 즐거웠던 시간을 보낼 수 있었던 시간을 그냥 흘려보냈던 거. 그래서 아, 이제부터는 즐길 시간. 네, 물론 머리숱이 많아가지고 머리 길러서 하는 게 제일 최고겠죠.
그렇죠.
하지만 어, 어쨌든 탈모라는 거는 그게 뭐 이렇게 벗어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어차피 유전적인 문제가 있으니까.
네, 그러니까 그 부분을 빨리 그냥 내가 마음을 내려놓고 이런 모습으로 좀 내가 다니는 거에 좀 익숙해지다 보면은 또 그만의 또 멋있어요. 아름다움이 있고.
예, 예.
특히 나이가 드시면은 숱이 없으면 진짜 좀 약간 볼품이 없거든요.
그렇죠. 아무래도 그런 게 있죠.
네.
예.
그래서 정말 나이가 들었을 때는 숱이 많고 헤어라인이 이렇게 탁 단단하게 잡힌 게 확실히 건강해 보이고 누가 봐- 보기에도 좋아요.
예.
아마 연세가 계속 드셔도 아마 다른 동년배 분들보다 훨씬 더 젊어 보일 거예요.
그래서 좋겠네요. <laughs> 아무래도 머리가 빠지다 보니까 나이가 더 들어 보이게 되잖아요. 그게 신경 쓰이긴 하죠, 아무래도.
제가 제일 멋있었다고 하는 할아버지들이라든가 보면은 전부 다 숱이 많아요.
음,
젊었을 때 잘생기셨던 분이어도 나이가 드셔서 이제 머리에 빠지면 다 초라해 보이더라고요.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아무래도 그렇죠.
좀 아파 보이고.
예.
아무튼 제가 작업한 이, 이 라인은 평생 가도 없어지지 않아요.
아, 감사합니다.
네, 그러니까 탈모로 돌아갈 일은 일도 없어요.
아, 예.
이제 연해질 뿐이죠. 연해졌을 때 저한테 또 한번 이발하러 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그때는 사실 작업이 어렵지 않아요.
아,
아무것도 없는 거에서 이제 올렸기 때문에 어려운 거지만 그 위에도 올리는 거는 시간도 얼마 안 걸리고 금방 끝나요.
예, 예.
자, 마지막으로 뭐 디블랙이나 저한테 뭐 해주시고 싶은 얘기가 있으신가요?
글쎄요. 어쨌든 감사하다는 말씀 일단 드리고요.
이거를 뭐라고 말씀드려야 되나?
감사해야 될 건 제가 아닌 것 같고요. 따님한테 진짜, 아, 저는 진짜 탈모가 되면서부터 결혼이란 건 아예 저하고 인연이 아니구나 하고 저버렸는데, 자, 이번에 제가 진짜 이렇게 뵙고, 야, 나도 저런 딸이 있었으면 어, 너무 좋았겠다라는 생각을 처음 해봤어요.
아, 딸내미도 물론 고맙죠.
아무튼 고생 너무 많으셨고요.
예, 고생하셨습니다, 그동안.
네, 악수 한번 할까요?
예, 아, 예, 고생하셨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자, 이제 사진하고 영상 한번만 찍을게요.
예.
알겠어요. 멋있게 좀 찍어드릴게요. 야, 한번 이쪽 한번 와보세요. 얼마나 멋있나. 이거 한번 저기 보세요. 야, 진짜. 야, 멋있지 않나요?
아, 예.
하, 외국 사람이지.
선글라스를 멋진 걸 하나 사야 되겠는데, 아무래도.
네. 아우, 음, 진짜 외국 배우지, 진짜.
<laughs>